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3월 6일 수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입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로 자신의 수난과 부활을 예고하시는데 제자들은 누가 크냐는 논쟁을 벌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큰 자가 누군지를 알려주십니다. 오늘 본문 마가복음 9장 30절에서 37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그곳을 떠나 갈릴리 가운데로 지날새 예수께서 아무에게도 알리고자 아니하시니 이는 제자들을 가르치시며
또 인자가 사람들의 손에 넘겨져 죽임을 당하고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제자들은 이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묻기도 두려워하더라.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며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30절에서 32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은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출발하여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다가 사역의 주 무대였던 갈릴리에 도착하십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전할 수 있으셨지만 십자가의 고난이 얼마 남지 않았던 예수님은 제자들의 믿음 세우기에 집중하십니다. 예수님은 두 번째로 인자가 죽임을 당하고 3일 만에 부활하리라는 예고를 하십니다. 첫 번째 예고하실 때 베드로가 강력하게 항의하다가 사탄이라는 책망을 들었던 때문인지 제자들은 깨닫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묻기를 두려워합니다. 듣고 싶은 것만 듣고 보고 싶은 것만 보려는 태도는 누구에게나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변화는 현실을 정직하게 직면하는 것입니다. 고난을 이겨낸 자가 고난 속에서 역사하시는 주님의 일을 경험하듯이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자가 십자가의 영광을 누릴 수 있습니다.
33절에서 37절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의 두 번째 수난 예고를 들은 제자들은 천국에서 누가 큰 자인가를 놓고 논쟁을 벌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초점을 맞추었으나 제자들은 안타깝게도 세속적인 지위와 권력에만 눈이 갑니다. 예수님은 이들의 논쟁의 초점을 아시면서도 무엇으로 토론했냐며 질문하시지만 제자들은 부끄러운지 제대로 답을 못합니다. 예수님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끝이 되어 뭇사람을 섬겨야 한다고 말씀하시면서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물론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것 자체도 종의 자세로 섬김의 리더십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진정한 리더는 모든 사람을 섬기려는 마음을 가져야 하며 어린아이까지도 포용할 수 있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우리가 섬기려고 찾아 내려가야 할 끝자리가 어디인지 지혜롭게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제자된 자의 삶의 길은 높은 곳이 아니라 낮은 곳으로 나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다른 사람들을 이겨가며 보다 높은 곳으로 올라가야 최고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하나님 나라는 낮은 곳에서 연약한 사람들을 섬기는 것을 최고로 여깁니다. 내 삶의 발걸음은 높은 곳을 향하는지 낮은 곳을 향하는지 잠잠히 서서 바라봅시다. 나의 시선은 높은 곳에 계신 주님을 향하지만 나의 발은 연약한 이들을 찾아 아래로 향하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